구원의 확신 1번 예수님은 어디에 계신가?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
돈을 사랑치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누구를 사랑하면 가장 최고로 행복할까요? 예수님을 사랑하면 가장 최고로 행복하지요. 사람들이 하나님 자리에 갖다 놓을 수 있을 만큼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재물이지요. 마태복음 6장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재물을 하나님 자리에 갖다 놓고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재물을 어떻게 하라고 하셨나요? 돈을 사랑치 말고. 돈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돈은 사랑의 대상도 아니고 믿음의 대상도 아니기 때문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돈을 사랑하게 되면 만족이 없기 때문에 결국 행복하지 않게 돼요. 돈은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고 필요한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하셨나요? 기도하라고 하셨지요? 어떻게 기도하면 되나요? 예쁘게 기도해야지요. 빨리 응답받고 싶으면 예쁜 목소리로 애기처럼 기도하세요. 다 같이 주님 주세요. 꿈나무들, 무엇이 필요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엄마 아빠한테 조르지 말고 주님 주세요 하고 예쁘게 기도하세요. 언제까지 기도해야 될까요? 응답해 주실 때까지 기도하세요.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누구의 이름으로 구하면 응답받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지요. 필요한 것이 있으면 기도록에 구체적으로 적어서 필요한 모든 것을 매일같이 구하세요. 우리 채린이가 손을 붙잡고 겨우 걸음마를 할 때인데 한 손을 붙잡아야 되니까 한 손으로 주세요 하는데 그 손이 얼마나 예쁜지 세상에서 정말 최고로 예쁜 손이었어요. 활짝 웃으면서 주세요 하는 그 손이 정말 그렇게 예쁠 수가 없었어요. 마음이 다 녹아내려서 무엇이라도 다 해주고 싶어지는 마음이 들었어요. 빨리 응답받고 싶으면 애기처럼 예쁜 목소리로 활짝 웃으면서 기도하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감사하고 필요한 것이 있으면 애기처럼 믿고 구하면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쁨이 충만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어요. 돈이 없다고 원망 불평 시기 질투하고 낙심하면 내 마음이 행복하지 않지요. 마음이 천국이 될 때 가장 행복하고 즐겁고 기쁠 수 있어요. 그런데 계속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돈을 사랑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사랑하게 되면 결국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찌르게 되니까 정말 고통스럽겠지요. 돈을 소유하고자 하는 지나친 욕심을 가지면 내 안에 진정한 평안과 행복을 빼앗기고 많은 근심으로 고통 속에서 삶의 기쁨과 즐거움과 믿음을 잃고 관계도 아프게 돼요. 가정에서 대부분 돈 문제로 너무나 많은 고통을 겪고 있지요. 부부관계, 부모관계, 부모 자식관계, 형제관계, 이웃관계에서 돈으로 많은 상처를 입고 슬픔 속에 사는 자가 정말 많아요. 그러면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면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사랑할 때 진정한 만족과 평안과 행복을 누릴 수 있어요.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좇으며.
하나님의 사람은 마땅히 예수님 안에 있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으며 항상 예배 성공하고 우선순위 바로 해서 말씀대로 십일조와 각종 예물을 중심으로 심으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진정한 참 평안과 행복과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읽고 듣고 묵상하고 양육을 받으면 참된 길로 인도받을 수 있어요. 모든 선한 일을 행하려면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믿음이 있어야지요. 디모데전서 6장 12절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이 믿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예배 성공해야지요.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사람은 누구의 말을 듣는가에 따라 그대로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분별해서 들어야 돼요. 디모데전서 6장 3절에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치 아니하면 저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창념하지 않고 세상 말만 계속 듣게 되면 마음이 부패해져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고 마음이 교만해져서 변론과 언쟁과 다툼을 일으키고 훼방과 악한 생각에 사로잡혀 어두운 생활을 하게 돼요. 디모데전서 6장 7절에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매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우리가 태어날 때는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고 갈 때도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지요. 결국 하나님께 드린 것만 남게 돼요. 그러니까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알고 감사하고 더 필요한 것이 있으면 어린아이처럼 예쁘게 기도하세요. 다 같이 주님 주세요. 예쁘게 기도하고 얼마든지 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주님 바라보세요. 예배 드릴 때는 가장 멋지고 예쁜 옷 입고 오세요. 없으면 구하세요. 구하는 게 믿음이에요. 누가복음 14장 33절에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으세요? 무리가 되고 싶으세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셨나요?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돈을 사랑하고 물질 우상에 깨지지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말씀이에요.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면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믿음으로 살지요. 돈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돈을 따라가면 믿음을 잃어버리고 예수님께 구하지 않게 돼요. 돈은 나를 책임져 주지 않지만 예수님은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공급해 주셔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해 주셨는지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상고해 볼까요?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
돈을 사랑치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어떤 경우에도 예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으신다고 친히 약속하셨어요. 이 말씀은 모든 소유를 믿고 살지 말고 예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한번 내 마음에 들어오시면 영원히 떠나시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지요. 나를 절대 버리지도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확신을 가지고 누리세요. 어떤 분이 이혼을 하고 혼자 살다가 다른 분과 만나 결혼하게 되었는데 전 남편과 달리 항상 따라다니는 불안한 마음이 있었대요. 이 사람이 지금은 나를 사랑하고 있지만 언젠가 나를 버릴지도 몰라. 나를 두고 떠나버리면 어떻게 살아가지? 하는 불안한 마음이 늘 따라다닌대요. 사람들은 살다가도 헤어질 수 있고 떠나기도 하지만 예수님은 믿음직한 분이세요.
이 말씀을 믿고 마음에 새겨서 항상 깊은 평안을 누리세요. 우리는 어떻게 할 때 나를 버리고 떠난다고 생각이 드나요? 큰 실수를 하거나 큰 죄를 지었을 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지요. 예수님은 지옥 갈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하셨기 때문에 절대 지옥 가지 않아요. 어떤 경우에도 나를 버리지도 않고 떠나지도 않으시니까 이 말씀을 믿으세요. 여호수아 1장 5절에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모세와 함께 하셨던 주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셔서 끝까지 책임지시고 아름답고 선하게 인도하셨지요. 예수님께서 우리도 끝까지 책임지시고 아름답고 선하게 인도하실 거니까 예수님 믿고 확신을 누리세요. 히브리서 13장 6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우리는 내 스스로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도 환경과 형편이라는 한계가 있지요. 내 힘으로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벽에 부딪힐 때 우리에게는 반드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해요. 어려운 난관을 만나면 왠지 나 혼자 있는 것 같아 겁이 나고 두려움이 엄습해 오면 낙심되지요. 그럴 때 나를 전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전능하신 예수님이 계시다는 믿음이 있으면 아무 문제 없게 돼요. 시편 118편 6절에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다같이 주님은 내 편, 항상 내 편, 영원한 내 편. 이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고 당당하고 멋지고 행복하게 지내세요. 시편 46편 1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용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내 편이신 것을 믿으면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고 두렵지 않아요. 시편 37편 28절에
여호와께서 공의를 사랑하시고 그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저희는 영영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주님의 사랑과 보호하심으로 우리를 끝까지 돌보시니까 걱정하지 말고 안심하세요. 시편 37편 33절에
여호와는 저를 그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치 아니하시리로다.
항상 하나님의 손으로 지켜 보호하시고 계시니까 어떤 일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 재판 때에도 정죄치 않으셔요. 느헤미야 9장 31절에
주의 긍휼이 크심으로 저희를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우리가 비록 잘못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버리지 않으시니까 잘못했을 때는 빨리 자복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세요. 신명기 31장 6절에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행하실 것임이라. 반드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하고.
환경과 형편 앞에서 두려워 떨지 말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합력선 전화위복으로 도와주셔요. 요한복음 6장 37절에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잘못을 했어도 결코 내어 쫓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생명의 부활로 살리셔요. 그렇다고 계속 막 살면 어떻게 될까요? 빨리 천국으로 데려가셔요. 우리는 항상 예배 성공하고 주님 나라 의를 구하면 큰 상급도 받고 칭찬도 많이 받게 해주셔요. 요한복음 13장 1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지내실 때 제자들이 항상 잘하기만 했었나요? 모든 것을 버려두고 곧 예수님을 따라갔지만 잘못할 때도 있었지요. 때로는 야단도 맞고 꾸중도 들었어요. 그러나 다 사랑해서 바르게 교훈하신 거지요. 중간에 잘못했다고 버린 제자가 있었나요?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동일하게 끝까지 사랑하시니까 돈 사랑하지 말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만 믿고 끝까지 따라가세요. 아멘.